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으로 이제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지금까지 요한복음의 흐름, 즉 요한복음 강해의 그 흐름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그것을 이제 요한복음 삼 장에서 말씀하시고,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다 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이방인들의 그 사두개 여, 아, 그 사마리아 여인, 우물가 여인을 통해서 생명의 생수, 또 그 성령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지난주 십일 장에서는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그런 모든 것이 지금 요한복음 십일 장까지 이루어졌고, 이 십이 장에서는 그 예수님께서 그 왕으로 또 십자가에 달리시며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루어지면서 우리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 가야 되는 길, 그 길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알의 밀알로 죽어가는 길, 죽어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마리아가 향유, 아주 비싼 향유, 그 미국 그 달러로 지금 치면 한 보통 사람들 연봉 일 년, 미국 사람들 보통 연봉 한 오만 불, 일 년 연봉 육만 불 잡는다고 치면 한 육만 불짜리 향수를 예수님의 발에 그 붓고 또 자기의 머리로 씻기는 그러한 일을 이 마리아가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를 무엇에 두냐면은 예수님이 그 기름을 부음받는다는 것은 그 왕으로서 그 다윗도 그 사무엘에 가서 기름을 부어주잖아요. 왕으로 이제 하나님의 인정받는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기름을 부은 것은 마리아는 그런 의미가 없이 그냥 자기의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은 계획이 예수님이 왕으로서 기름, 기름 부음 받으신 그것에 의미를 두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는 그것을 아주 강하게 반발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그 의미가 맞는 건지도 몰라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네요, 결국. 그러니까 예수님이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으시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대적하는 그러한 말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향유를 붓는, 예수님에게 그 비싼 향유를 붓는 그것을 보면서 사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우리가 생각해도 사실 비싸죠. 육만 불짜리 향, 향수를 팔아가지고, 아, 이거 깨트려서 쫙 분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은 충분히 그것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으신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 인류를 위해서 온 땅에 오시고 죽어주시는, 또 왕으로서 임하시는 그 모든 것에 충분한 자격, 육만 불 아니라 백만 불짜리 향유라도 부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서 이제 저는 목사로서 정말 나는, 나도 이러한 대접을, 만약 누가 나에게 그런 대접을 한다면 그러한 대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남들이 누가 봐도 그러한 비싼 것을 깨뜨려서 그 대접을 할지라도 아, 충분히 그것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 그러한 답을 들을 만한 그런 삶을 살고 그러한 목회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 성도님들도 다 마찬가지. 누군가에게 대접을 받을 수 있는 만한 그러한 자격을 갖추는 그러한 가치가 있는 그러한 삶을 살 때 우리가 때로는 대접을 받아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기름을 부음을 받으시고는 그 십이 절서부터 보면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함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만나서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를 깨달지 못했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인 줄 생각났더라. 그 종려나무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린 나귀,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것이 그 이미 예언되어져 있는 그러한 말씀으로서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 자격을 인정받았다는 것을 나타내주는 그러한 행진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호산나는 나를 구원하소서 하는 뜻이에요. 나를 구원하소서. 호산나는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의 온, 온 인류를 위해서 구원하시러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예수, 예루, 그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고, 또 이십 절에 보면은 그부터 밑으로 보면은 그 헬라인들이 등장이 됩니다. 명절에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에서 쭉 보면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저희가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가로되 가서 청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짜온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대. 그 헬라인들이 다가왔다는 이야기는 이제 복음이, 예수님의 복음이 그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전달되어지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실 그 때가 됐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죽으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예수님께서 이끌어 주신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알의 밀알이라는 것은 예수, 그 밀알, 예수님 자체가 죽지 않으셨다면 예수님 혼자 사시다 끝나신 건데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많은 열매를 맺은 것. 그것은 자신의 유익을 구치 않았다는 것이죠.
나는 죽어지는 고통을 당했지만 내가 죽어짐을 통해서 다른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고 생명을 얻고 살아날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죽어지신, 하나의 밀알이 죽어지시는 그 길을 예수님은 걸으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의 결과는 놀라운 많은 열매를 맺는, 결실을 맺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이십육 절, 아, 이십사, 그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이 길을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하나님의 밀알로 죽어지는 길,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는 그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나를 섬기는 것은 나를 따르는 것이에요. 그 우리도 하나님의 밀알로 죽어져서 많은 결실을 맺는 그러한 삶을 살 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는 것이 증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제가 아는 분 한 분이 계신데, 그 여자 권사님이신데 참 많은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 신랑이 속을 썩이셔가지고 한 이십여 년 그 혼자 살고 애 키우고 그래도 이혼 안 하고 열심히 살고 신랑을 잔뜩 빚만 지고 다 갚아나가고 살아나가면서 오히려 그걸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요. 신랑을 믿고 의지할 수 없으니까 이제 당, 그래도 다행히 어느 분이 복음을 전파해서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분이 점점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기도하고 말씀 통해서 그분의 성장, 성, 그 신앙이 성숙해지면서 한 이십사 년 지난 그 세월 동안에 오히려 신랑은 자기를 떠나가 있지만 시집 식구를 다 구원시키고 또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시키고 자기도 없으면서 남에게 베푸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그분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질로 또 자기의 지위와 그런 것도 축복이지만 더 놀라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는 그 일을 감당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비난을 해요. 아니, 자기 신랑은 아직도 그러고 있는데 뭐 당신 신랑이나 해서 기도하지.
그러나 그것의 답은 뭐냐면 그 신랑을 통해서 이 그분은 그 권사님은 죽어지는 그 한 알이 죽어지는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만약에 신랑이 안 그랬으면 죽어질 일이 없죠. 잘 나가는 그런 삶이었으니까 그냥 세상적으로 빠져갔겠죠. 그러나 신랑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죽어짐을 통해서 그 한 알이 밀알이 죽어질 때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 신랑도 결국은 그 모든 죽어짐의 모든과 성숙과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면 그분도 지금 많이 좋아, 더 많이 돌아왔지만 더 은혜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죽어, 죽어진다는 것. 하나님 밀알이 죽은다는 게 우리가 밀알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밀알이 아니고 우리가 땅속에 죽어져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있어서 죽어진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겉사람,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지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지는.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고통, 그 고통을 이기시고 부활의 영광에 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겉사람이 죽어지려면 고통이 따르는 게 고통. 우리는 이 세상의 생명을 갖고 살아가는데 이 생, 이 세상 것을 만족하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다가 그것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없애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겉사람이 죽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절에 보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생명이 뭐예요? 이 세상의 생명은 이 세상의 생명은 죽어지는 생명이에요. 심판의 생명. 지금 이 세상에서 갖고 있는 생명은 지옥으로 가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 생명을 미워해야지. 그 생명을 사랑하면 우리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 생명을 미워하고 그것을 죽여버리고 우리는 새 생명을 얻어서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음으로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서 우리는 새로운 천국의 길로, 영생의 길로 가는 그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너 혼자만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사로가 부활 다시 살아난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아날 텐데 그런 모든 특권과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가야 될 길이 뭐냐? 이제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됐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은혜 받고 천국의 영생의 길을 보장받고 내가 새로운 생명을 얻었으니까 이제 내가 가야 될 길은 예수님을 섬기는 그 길, 바로 하나의 밀알로 죽어지는 길, 그 길을 우리가 갈 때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는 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이 쉬운 것은 아니에요. 고난과 고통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고통을 이겨나갈 때 우리는 많은 결실을 맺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고 그 열매를 맺는 그 일에 쓰임받은 그런 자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놀라운 상급이 있게 됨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 많이 얘기해요. 아, 저, 저, 저 사람은 나의 십자가야. 그, 그 권사님 같은 경우는 그 남편이 십자가겠죠. 아유, 저게 내 십자가야. 자기를 속썩이고 고통 속인 사람, 그것을 극복해야 되고 이겨야 되는 그 사람을 우리는 십자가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서 나의 십자가라는 것은 바로 내가 죽어지는 거예요. 나의 겉사람이 죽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보면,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 예수님을 따라오려거든 섬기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겉사람을 죽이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고 간 사람은 뭐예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셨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가서 달리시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죽으시는 거예요. 자기가 그 사형수들이 자기가 달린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게 그때 그, 그 규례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그걸 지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라는 것은, 나를 부인한다는 건 이 세상의 생명을 부, 부정하려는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가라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가서 너의 겉사람의 생명을 거기다 매달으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매달아서 이 세상의 생명을 죽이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십자가예요. 그게 나의 십자가예요. 나의 겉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이 세상에 맞춰 살고 이 세상 것을 추구하고 이 세상 것을 만족을 누리려고 애쓰고 사는 삶, 그것을 죽이려는 거예요. 그것을 죽이는 것이 바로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것이 죽어질 때, 이 겉사람이 죽어질 때 우리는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짐을 통해서 많은 다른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새 생명을 얻게 하는 그 일에 쓰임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겉사람이 죽어지지 않고는 전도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졌을 때 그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도의 역사가 나타나지고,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지고 새로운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삶을 갖고 걸어갈 때, 천국의 길로 걸어갈 때, 하나의 밀알이 죽어지는 그 길, 나의 겉사람이 죽어지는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생명을 얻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열매를. 그 권사님이 그 죽어져가는 모습, 남들 같으면 그 신랑 다 버리고 시집 식구 쳐다도 안 볼 텐데 오히려 그 시집 식구들 다 전, 전도하고 구원받게 해준 그 삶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또 예수님을 따르고 그들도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가 전도할 때 그 말씀이 영향력을 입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확신한다면, 내가 지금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다면, 이제는 우리가 가야 될 길은 하나의 밀알이 죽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는 그 길을 지금 우리는 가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겉사람이 죽어지는 그 길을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천국 백성이라고 말하면서 이 땅의 것, 이 세상의 생명을 사랑하고 이것을 놓지 못하고 이것에 얽매여 좌로 우로 치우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으신지 우리는 한번 뒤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생명을 미워하라고 하셨는데 왜 미워하라고 하셨겠어요? 이 세상 생명이 우리에게 유익하고 좋은 것이라면 얼마든지 사랑하라고 풍성하게 가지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생명은 우리에게 독약이 되고 우리에게 저주가 되고 우리에게 심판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것이 우리에게 안 좋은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생명을 사랑하지 말고 죽어지고 겉사람을 죽어지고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 천국 백성으로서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나를 섬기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죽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너희들도 나를 섬기려면 나처럼 겉사람이 죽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으라는 그러한 명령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의 이러한 명령에 따라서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확신이 있으시다면 이제부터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이 살아야 될 길은 바로 겉사람을, 이 땅에서 필요, 이 하나님 나라에서 필요 없는 이 생명의 삶, 이것을 완전히 죽이시고 겉사람을 완전히 죽이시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겉사람의 죽어짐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 길이 쉬운 길이 아니되는 것이죠. 그 길이 쉬운 길이 아니기 때문에 좁은 길인 게 좁은 길. 그렇지만 그 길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그 길을 갈 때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길은 예수님도 힘들어하신 길입니다. 예수님도 고통을 느끼셨던 길이에요. 힘드셨던 길이에요. 갈등을 느끼셨던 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 길을 넉넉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 길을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 길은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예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만이 갈 수 있는 그 길이 되는 것입니다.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어야만 우리가 갈 수 있는 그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확신을 가진 우리 여러분들은 더욱더 굳건한 믿음을 가지시고 더욱더 기도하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의지하심으로 나의 겉사람을 죽이는 그 길에 참여하시고 그 길을 가시고 나의 겉사람을 죽이시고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부터 칭찬받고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시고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 그 길을, 고난의 길을 믿음으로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